숭실대학교에는 학우들에게 소식을 전하기 위한 다섯 개의 언론국이 있습니다. 대학 최초의 신문 숭대시보와 영자신문사 숭실타임즈, 일 년에 한 번 발행하는 교지편집위원회와 숭실대학교 방송국 에스에스비에스, 그리고 인터넷 방송국 씨즌넷입니다. 언론국의 학생들은 학교의 소식을 전하고 학우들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노력은 거의 빛을 보지 못하고 사라지는 게 태반입니다.
어, 마감 때만은 다들 밤샘 작업도 할 정도로. 솔직히 저희는 열심히 만든다고 나름대로 이렇게 힘을 써보는 건데 주위에서 읽는 사람들이 아무도 보이질 않으니까 많이 속상하죠.
지난 십사일 목요일, 학생회관이 가장 붐비는 시간대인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학생들이 신문을 가져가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세 시간 동안 신문이나 잡지를 가져간 학생은 거의 없었습니다. 베어드홀 앞과 정문에 놓인 신문 또한 별다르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 보기는 하는데 그렇게 막 찾아서 보진 않고 그냥 별로 접할 기회가 없는 것 같아요.
이러한 상황은 나머지 언론국들 또한 다를 바 없었습니다. 칠 일 전 업로드된 씨즌넷의 뉴스는 조회수가 채 백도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바닥에 떨어진 채 밟히는 신문들도 보입니다.
자체적인 판단으로는 상당히 수준이 높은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고민해 보았고 또 생각해 보았던 거는 개인주의가 심화된 현상이 아닌가. 남의 일에 관심이 없게 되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그것이 또 자꾸 악순환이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신문이나 그다음에 방송이나 이것에 관심을 안 갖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교내 언론국들의 수준이 결코 낮지 않음에도 학우들의 무관심에 대부분 버려지고 있습니다. 학교 곳곳의 소식을 전하고 문제제기를 하는 숭실의 언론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기자라고 하고요.
지금까지 숭실대학교 인터넷 방송국 박정현이었습니다.
사이삼공이요? 예.